일이 있을 때는 이틀을 거둘 수 있는 은혜를 하나님 부으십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으신 말씀을 날마다 날마다 먹어야 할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출애굽을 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만나를 먹었지만 결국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 앞에 범죄함으로 죽음을 경험했어요. 그런데 이 만나의 표현을 예수님이 신약 때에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요한복음 6장 48절 51절 말씀 보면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니라 라고 말하는 거예요. 생명의 떡이니라 라고 말하고 광야에서 만나를 먹였어도 죽었거니와 이는 하늘에서 내려오는 떡이니 사람으로 하여금 먹고 죽지 아니하게 하는 것이라. 나는 하늘에서 내려오는 살아있는 떡이니 이 떡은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니라 라는 거예요. 무엇입니까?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그 만나, 예수님을 우리가 먹는 데에, 예수님을 마음으로 영접할 때에 믿음이 생기고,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을 내가 믿음으로 뭡니까? 읽을 때에 어떤 일이 일어나냐? 그 말씀을 통해서 내가 영이 살아난다라고 분명히 말씀해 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뭡니까? 우리는 그 말씀을 먹음으로 말미암아 늘 주어진 삶의 자 가운데에 힘있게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레미야 선지자가 이렇게 고백했어요. 예레미야 15장 16절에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시여, 내가 주의 말씀을 얻어 먹었사오니 주의 말씀은 내게 기쁨과 내 마음의 즐거움이라 라고 말해요. 하나님이 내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먹어서 잃어버렸던 기쁨도 회복하고 잃어버렸던 즐거움도 회복하게 됐습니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영적인 존재는 영적인 양식을 먹어야만이 기쁨이 회복되고 즐거움이 회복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히브리서 저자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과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라고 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영혼에, 우리의 육신에 임하게 되면 우리가 새 사람이 된다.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늘 말씀을 읽으십시오. 말씀과 함께하는 우리 성도들 되어지길 소망합니다. 또 우리가 새해가 되면 뭡니까? 말씀 카드를 줘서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지 점검표를 여러분한테 드리잖아요. 그러면서 내가 말씀을 읽고 있는지 말씀을 묵상하고 있는지 점검해라. 영의 양식을 날마다 날마다 먹어야 한다. 그래야지 우리의 인생 가운데 낙심이 오면 뭡니까? 그 말씀을 통해서 힘을 얻어서 이기게 하시고, 또 혹여나 우리가 갈 길을 잃어버릴 때 말씀이 우리의 인생의 빛이 되어서 우리의 인생을 이끌어갈 것이고, 우리가 두렵고 염려가 될 때에 그 말씀을 통해서 어떻게 합니까? 두려움과 염려를 다 물리치고 용기가 생기는 은혜가 우리 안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늘 말씀을 읽으십시오. 말씀을 가까이 하십시오. 말씀이 여러분의 인생을 변화시키실 것입니다라고 말씀하는 이유가 여기 있는 거예요. 여러분, 스위스의 정신의학과 이 교수 및 의사가 있습니다. 폴 트룬이라는 사람인데요. 이 사람이 쓴 책들이 참 많습니다. 이 사람이 이제 자기에게 상담하러 온 이 환자들이 있어요. 이 환자들 중에 이 노이로제나 우울증, 그런 정신적인 질환을 갖고 있는 사람들에게 시편 23편을 아침과 저녁마다 묵상하십시오. 아침과 저녁마다 늘 시편 23편을 묵상하십시오라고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때는 많은 사람들이요, 이 의사의 말을 듣고 시편 23편의 말씀을 묵상하기 시작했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나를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신 그 하나님의 말씀을 그가 묵상함으로 말미암아 모든 두려움과 염려가 다 사라지는 은혜를 경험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야 하는 거예요. 영적인 양식을 날마다 날마다 먹으십시오. 언제 먹는 게 가장 좋을까요? 아침에 먹는 게 좋습니다. 어떤 분들은 아침에 일어나가지고요, 다 그냥 인터넷 무슨 신문기사 읽고 막 그래요. 막 손흥민이 뭐 바르셀로나 간다, 뭐 맨유에 뭐 이적한다. 여러분 솔직히 까놓고 얘기해서 여러분 손흥민이 바르셀로나 가든 뭐 맨유를 가든 저와 여러분들에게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그냥 잘한다 잘한다는 마음이 있지만 막 가서 여러분들 손흥민이 여러분에게 막 선물을 줄 것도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 시간을 허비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라는 거예요. 한 절이라도 한 장이라도 말씀 읽고 기도하고 찬양하며 은혜로 시작하는 거예요. 그럼 뭡니까? 하루가 기쁘고 즐거움이 넘치네. 영적인 양식을 먹어라. 두 번째, 영적인 건강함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어떠하냐? 영적인 운동을 하라는 거예요. 운동을 하라는 거. 이 운동이라는 거가 통해서 뭐가 생겨요? 근육이 생기잖아요. 근육이. 우리가 영적인 운동을 할 때에 믿음이라는 근육이 생깁니다. 처음에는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어떤 이 근육이 생기느냐? 구원의 믿음의 근육이 생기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그 다음에 영적인 사람인 내게 구원의 믿음의 근육이 생기는 거예요. 구원의 믿음이 뭡니까? 이 로마서 1장 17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우리가 어떤 사람을 통해서 복음을 들어요. 예수님이 당신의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그 문제를 해결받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을 때에 여러분의 죄가 다 용서함을 받고 여러분들은 죄인이었던 자가 의인이 되고 지옥 갈 수밖에 없던 자가 천국 가게 됩니다. 이것을 믿으십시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의 믿음을 가지고 뭡니까? 손을 내미는 거예요. 그 구원의 믿음을 내가 받기 원합니다. 구원의 믿음을 받기 원합니다. 그럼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의 믿음을 통해서 그 구원의 믿음의 근육이 내 안에 붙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어떤 근육이 붙어요? 근육이 뭐 여기 하나만 붙습니까? 여기도 붙고 여기도 붙고 여기도 붙어야 하잖아요. 그 다음에 구원의 믿음의 근육이 붙었어요. 그 다음에 어떤 믿음의 근육이 붙어야 하느냐? 내가 예수 믿고 나서 내가 신앙인으로서 살아가는 삶을 살아내는 믿음의 근육이 붙어야 하는 거예요. 내가 어린 신앙일 때는 예수님 믿고 그냥 신앙생활 했는데 그 신앙생활 했던 그 들은 말씀을 삶에 살아내는 거예요. 그때 어떻게 하느냐? 신앙인으로서의 근육이 붙는 게 말씀을 살아보는 거예요. 이전에는 신앙생활 했는데 이제는 생활신앙, 행동으로 삶을 보여주는 거예요. 믿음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때 어떻게 합니까? 내 안에 영적인 근육이 생기는 거예요. 이 두 가지는 뭐예요? 구원의 믿음과 생활의 믿음은 뭡니까? 나 자신을 위하는 거예요. 근데 신앙이 자란 사람은요, 늘 자기 자신을 위해 사는 게 아니라 신앙이 자라면 이제 하나님 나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는 거예요. 그래서 구원의 믿음과 신앙의 믿음이 붙었는데 그 다음에 어떤 근육이 붙어야 하느냐? 사역에 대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내가 헌신하겠다는 근육이 붙어야 하는 거예요. 로마서 12장 3절 이하에는 하나님이 믿는 자들에게 부어주시는 은사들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어떤 사람에게 예언의 은사, 어떤 사람에게 섬김의 은사, 가르치는 은사, 위로의 은사, 그자의 은사, 다스리는 은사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이 성경에서는 27가지, 어떤 성경학자는 더 많은 은사들이 있다. 그 은사를 가지고 어떻게 하느냐? 섬길 때에 믿음이 자라난다. 믿음이 자라난다. 그래서 오늘 아까 말씀을 나눴던 것처럼 믿음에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뭡니까? 우리의 구원의 믿음, 신앙의 믿음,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헌신하고 애쓰는 그 믿음, 그 믿음이 자라나면서 믿음이 믿음이 계속적으로 자라나게 되는 거예요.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나냐? 아무리 환난이 오고 풍랑이 와도 뭡니까? 흔들리지 않는 거예요. 흔들리지 않는 거. 이전에는 신앙이 어렸을 때는 조그만 문제 가지고 내가 막 흔들리고 쓰러졌지만 내가 신앙이 자라나면서 믿음의 근육이 붙으면서 뭡니까? 어떤 문제가 와도 환난이 와도 흔들리지 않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 앞에 드릴 열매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영적인 운동을 하십시오. 구원의 믿음, 하나님, 내가 삶의 자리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살아내길 원합니다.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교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내가 섬기는 자가 되기 원합니다. 그러면서 끊임없이 끊임없이 믿음의 자리 거할 때에 어떤 일이 일어나냐? 영적으로 더 견고해지는 거예요. 영적으로 더 단단해지는 거예요. 사단 마귀야, 나를 공격해봐라. 우리의 가정을 흔들어봐라. 나는 흔들리지 않는다. 나는 고고 주님 앞에 간다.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영적인 운동을 하십시오. 믿음을 구하고 믿음을 달라고 간구하고 그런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어질 간절히 소망합니다. 건강함을 유지하기 위해서 마지막 어떠하냐? 영적인 갱신을 일으키라 라는 거예요. 이 갱신이 뭡니까? 변화, 깨끗함, 거룩한 성도로 변화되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거룩하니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도 거룩함을 쫓아 살아야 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거룩하신데에 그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는 뭡니까? 늘 죄악 가운데 머물고 있어. 그럼 거룩하신 하나님을 만날 수 있어요? 없어요? 없다라는 거예요. 거룩하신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어떻게 해요? 내가 거룩해져야 하는 거예요. 거룩해져야 하는 거. 제가 어렸을 때에 제가 땅끝마을에 살았는데 꼭 한 달에 한 번은 저희 아버지가 저를 데리고 읍내에 있는 그 목욕탕을 데려가셨어요. 목욕탕. 야, 영주야, 이리 와봐라, 이리 와봐라. 그러면서 아버지가 어렸을 때는 막 뜨거운 물이 싫고 차가운 물이 좋잖아요. 근데 아버지가 다 해서 뜨거운 물에 한 30분은 담가야지 때가 나온다라는 거예요. <laughs> 그러면 이제 목욕탕에 딱 들어가 30분. 아, 아버지 뜨거워요, 뜨거워요. 아니야, 더 담가야 돼. 때가 나오려면 더 담가야 돼. 그러면 어떡합니까? 아버지가 이리 와. 그래서 등 내밀어. 그래서 막 그냥 머리부터 발까지 막 때밀이로 막 빨개지도록 닦아내잖아요. <laughs> 그러면 어떻게 해요? 막 여기 막 빨개져도 아버지는 이왕 온 거 깨끗하게 씻어내야 한다 그래서 막 때를 막 밀잖아요. 그러면 한 달에 한 번 가면 막 때가 막 지우개 가루처럼 쫙 막 떨어지잖아요. <laughs> 막 떨어지잖아요. 그러면 막 그거 뭉쳐가지고 가지고 놀고 막. <laughs> 아이가 막 때가 막 웃을 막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아버지가 이제 목욕하는 법을, 야, 뜨거운 물에 착 있다가 그 다음에 차가운 물에 들어가. 그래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 어떻게 해요? 왠지 모르게 마음이 막 개운해요. 그리고 나오면 뭡니까? 막 깨끗해진 느낌. 그리고 몸도 막 깨끗해지는, 정신도 맑아지고 막 그런 은혜가 있잖아요. 마찬가지로 영적인 몸도, 영적인 성도들도 거룩한 목욕을 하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갖고 있는 영적인 사람이 때가 있다. 어떤 때 세상을 살면서 세상이 내게 주는 여러 가지 막 시험들, 막 그 안 좋은 거친 말들, 막 사람과의 관계 싸움에서 막 죄를 범했던 것들, 그것이 우리 영적인 사람의 때인데 그걸 어떻게 합니까? 자꾸 벗겨내라는 거예요. 어떻게 벗겨내는 거예요? 늘 하나님 앞에 가서 기도하면서 회개하면서 거룩한 존재로서 거룩한 샤워를 하라라고 말씀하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늘 회개하고 계십니까? 늘 회개해야 하는 거예요. 회개하지 않으면 우리의 마음이 괴로워요. 우리의 마음이. 여러분, 다윗이라는 사람을 아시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나라의 위대한 왕입니다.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가장 강력하게 세운 나라, 이 사람이 다윗입니다. 그는 이 세상 사람들한테, 백성들에게 칭찬받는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께도 하나님의 마음 합한 자라면서 하나님께도 칭찬받은 자였어요. 늘 그는 정직히 행하려고 그러고 하나님 앞에 정결하게 행하려고 했어요. 근데 그가 어떻게 했어요? 그가 하나님 앞에 범죄했잖아요. 자기의 충신인 우리아의 아내를 범했잖아요. 근데 그게 죄인지도 모르고 살다가 하나님이 나단 선지자를 보내보러 말미암아 그 죄악된 일들을 행한 당신이 문제입니다라고 얘기했을 때에 그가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 앞에 회개를 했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죄책감과 그 죄를 갖고 있던 그 마음 가운데 다윗이 뭐라 그랬냐면 종일 신음함으로 내 뼈가 쇠하였도다. 내가 하나님 앞에 범죄하여서 내가 종일 신음하고 내 뼈가 쇠하였더라. 이 신음한다라는 건 뭐냐면 마음에 막 죄를 지어가지고 괴롭고 고통스러웠다라는 거예요. 내 뼈가 쇠했다는 건 뭐냐? 내게 그 고통으로 말미암아 육체에 질병이 왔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다윗은요, 죄를 범하고 나서 그 죄책감으로 인해 일어나는 그 괴로움과 아픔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한 거예요. 이렇게 표현한 거. 근데 그가 나단 선지자 이야기를 듣고 하나님 앞에 눈물을 펑펑 흘리면서 회개했을 때 어떡합니까? 하나님이 그 죄를 다 용서해 주셨어요. 그 죄를 기억해 주시지 않으신 거예요. 그러면서 위대한 이스라엘 나라로 왕으로 다시 세워주신 걸 보게 되었잖아요. 우리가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 앞에 영적인 건강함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내 영적인 몸에 더러운 것이 붙어 있다면, 죄악된 것이 붙어 있다면 그것을 늘 회개하면서 눈물로 회개하면서 하나님 나를 정결케 해달라고, 나를 정결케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하는 거예요. 그게 영적인 갱신을 일으키는 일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나는 회개할 게 없는데요? 아니요, 여러분 잘 보십시오. 여러분 회개할 게 너무 많아요. 마음으로, 생각으로, 입술로, 행동으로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상처 주고 아픔 주고 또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잘못된 생각을 갖고 있습니까?
늘 회개하는 거예요. 거룩한 성도, 거룩한 백성이 되기 위해서는 거룩한 갱신이 일어나야 하는 거예요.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 정결하게 회개하는 그런 성도들이 되어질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것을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할 게 있어요. 우리가 늘 거룩한 자로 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느냐? 디모데전서 4장 5절에 이렇게 얘기해요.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짐이라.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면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 앞에 회개할 게 나오는 거예요. 그럼 내가 정결케 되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영적인 갱신을 일으키는 성도들이 되어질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끊임없이 죄를 범하면요, 옛날에 어렸을 때 막 목욕탕 가기 싫었잖아요. 그럼 막 목욕탕 안 가고 안 가고 안 가면 뭐예요? 막 왠지 몸에서 막 냄새나고 막 엄마가 막 그랬던 것처럼 뭐예요? 우리가 늘 회개하지 않으면 우리 안에 영이 더러워지는 거예요. 인색해지고 강팍해지고 그러면서 뭡니까? 나도 모르게 죄를 범하게 되어지고, 어떻게 늘 정결하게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어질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영적으로 건강하십니까? 영적인 건강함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영적인 양식을 먹어야 돼요. 영적인 운동, 믿음이 계속 붙어지도록 늘 하나님 앞에 믿음을 구하는 자가 돼야 하는 거예요. 더불어 어떻게 합니까? 나 자신을 점검하면서 내가 영적으로 깨끗한 자인가, 거룩한 자인가를 점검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어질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영적인 건강함을 유지함으로 말미암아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주님의 길을 준비하는 우리 사랑이 창일한 교회 모든 성도들 되어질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이 시간 같이 찬양했으면 좋겠어요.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영적인 건강함을 유지하기 위해서 영적인 양식을 먹겠습니다. 영적인 운동을 하겠습니다. 영적인 갱신을 일으키겠습니다. 내게 지혜를 주시고 능력을 대달라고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이 길을 가리라. 좁은 문 좁은 길 나의 십자가 지고
나의 가는 이 길 끝에서,
나의 가는 이 길 끝에서 나는 주님을 보리라. 영광의 내 주님 나를 맞아주시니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그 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 다시 한번 찬양합니다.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이 길을 가. 좁은 문, 좁은 길, 좁은 길, 나의 십자가, 나의 십자가 지고 나의 가는 이 길 끝에서, 나의 가는 이 길 끝에서 나는 주님을 보리. 영광의 내 주님,
영광의
내 주님 나를 맞아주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라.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그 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우리 눈을 감겠습니다. 여러분의 자녀들이 음식도 먹지도 않고 운동도 하지도 않고 늘 깨끗하게 살아가지 않는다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부모된 여러분의 마음이 얼마나 얼마나 괴롭겠습니까? 하나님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가 영의 양식도 먹지도 않고 또 영적인 믿음이 더해지는 운동도 하지 않고 늘 깨끗하게 거룩하게 살고자 애쓰지 않는 모습을 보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이 어떻겠느냐는 거예요. 우리 이 시간 회개합시다. 그렇게 살지 못했다면 이제는 영적인 양식을 먹고 영적인 믿음의 운동을 하며 믿음의 믿음이 더해지게 해달라고, 더불어 하나님 영적으로 거룩한 존재로 늘 회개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성도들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우리 합심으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이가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우리가 건강한 그리스도인으로서 온전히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영의 양식이 하나님의 말씀을 멀리했던 것들을 회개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내게 복이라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더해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먹음으로 말미암아 영적으로 영적으로 건강해지는 그리스도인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영적인 근육이 걸어지게 우리가 운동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의 믿음이 붙어지게 하여 주시고 믿음의 믿음이 강건해지게 하여 주시고 늘 승리의 일들을 감당하며 아버지 앞에 영광 돌릴 수 있는 귀한 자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셔서 늘 거룩한 성도, 거룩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결한 성도, 정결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셔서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며 거룩함을 쫓아 온전히 살아가는 귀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의 믿음이 더해지게 하여 주시고 믿음의 믿음을 더하여 온전히 새로워지는 은혜와 기쁨이 우리 안에 더해지는 기적을 경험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사랑이 창일한 교회 모든 성도들이 영적으로 건강한 그리스도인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적으로 충만하여 하나님 앞에 건강함을 가지고 주님 오실 날을 준비하는 그런 그리스도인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적인 건강함을 유지하기 위해서 영적인 양식을 먹게 하게 하여 주시고 믿음의 믿음이 더해지도록 영적인 운동을 하게 하여 주시고 늘 하나님의 자녀로서 거룩한 백성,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로서 영적인 갱신을 일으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이 부어주신 그 은혜를 맛보고 누리고 나누어 줄 수 있는 귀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고, 그래서 살아계신 하나님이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을 통하여 영광 받아주시고 존귀하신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릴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사랑이 창일한 교회가 영적인 거룩한 건강한 교회 되게 하여 주시고, 건강한 성도들이 모여서 아름다운 교회를 세워가는 복되고 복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사랑이 창일한 교회 새 가족들을 불러주신 것 감사합니다. 잘 정착하게 하여 주시고 함께 은혜를 나누며 주 앞에 영광 돌릴 수 있는 복된 교회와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더 놀라운 부흥을 허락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렇게 하실 주님을 찬양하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이 시간 다 같이 일어나서 사랑이 창일한 교회 공동체 고백하고 화면을 보면서 다 같이 읽고 우리 축도하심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선포합니다. 시작. 우리는 세상으로부터 부름받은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또한 세상으로 보냄받은 그리스도의 제자입니다. 보냄받은 소명자로서 하나님을 기쁘게 찬양하는 성령 충만한 예배자가 되겠습니다. 진리를 배우고 수호하는 은혜에 빚진 훈련자가 되겠습니다. 땅끝까지 복음을 전파하는 전도자가 되겠습니다. 이웃의 아픔을 함께하는 치유자가 되겠습니다. 온 성도가 하나 되는 화해자가 되겠습니다. 소명자가 되겠습니다. 그리하여 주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교회 공동체가 되겠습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감화감동 역사 충만한 은혜가 영적인 양식을 먹고 영적인 운동을 하며 영적인 갱신을 일으켜 영적으로 건강한 그리스도인이 되어 주님 오실 날을 기대하며 준비하기로 결단하며 돌아가는 모든 성도들 머리에와 그들의 가정, 그들의 삶의 터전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